아니 대체 영상이 왜 저렇게 되는 거지? 이해가 안 가네. 너무 자고 싶은데 댓글이 너무 달려요. 진짜 짜증나 죽겠어. 어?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데 들어보잖아요? 다 개소리야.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이다. 페미니스트는 못생겨서 하는 거래. 저도 안 먹는데. 저도 안 먹는 건데 왜, 왜 시비 걸고 왜 괴롭힌 거야? 저도 안 먹을 거면서 지나가지? 응? 아니 무슨 말 하려면 어? 예뻐야 되나 봐. 안 예쁘면 피해 사실도 말을 못 해요? 아주 사람의 입을 다물게 하려고 작정을 했네. 응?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어? 뭐라고 하는 당신들, 당신들은 잘생겼어? 얼굴이 서강준이야? 얼굴이 뭐 남주혁이야? 아니잖아. 뭐 저도 안 먹고 응? 저렇게 생겼으니까 페미라고? 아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? 어? 누가 주기는 줬니? 너희들이 범죄 저지른 거지? 어? 누가 줬어? 아 정말 nice and nice and South Korean man 까지 욕먹게 하지 말라고 좀. 징그러워. 그리고 못생기면은 못생기면 목소리도 못 내니? 당했다고? 억울하다고 말도 못하게 아주 그냥 밟아버리네. 어? 어, 징글맞다. 그게 뭔 줄 알아? 마인드가, 응? 악마도 울고 와. 쓰레기라고 쓰레기. 어? 분리 수거조차 안 되는 쓰레기라니까? 어, 왜 그래? 내가 왜 화장하고서 나온 줄 알아요? 무슨 말만 하면은 못생겨가지고 저지랄이네 이런다니까? 어, 진짜 징그러워 죽겠어. 야, 니들은 잘생겼냐? 못생겼으면서 개... 아우, 징그러. 니들도, 니들이 더 못생겼어. 돼지 새끼들아.